맞아요.
근데 우리 오늘 나영 씨 우리 팬들이 많이 오셨지만은 우리 팬미팅이 그 많이 그 써놨더라고.
네, 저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제가 좀 받아봤어요.
예. 그러니까 야 여기서 나, 음,
여러분들이 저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싶은지 몇 가지만 제가 골라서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뽑아보세요. 어떤 거?
음, 이거를 해볼게요.
보지 말고 한다. 아무나 쓰고 그거. 예.
네, 제가 읽으면 되죠?
예, 그렇죠.
나영 공주님, 데뷔 삼 주년 축하합니다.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고 팔순잔치 때 꼭 와서 축하 노래 불러주세요.
오?
라고 누가 하셨나요?
팔수? 누, 누구요?
사실대로 손... 네, 일어나 주세요.
아이고, 야, 아이고, 참.
네, 팔순잔치 때 꼭 와서 노래 불러달라고.
지금 몇 살이요? 지금 칠십, 아, 앞으로.
칠십. 아직 십 년이나 남았어요. 그러면은 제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예약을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약을. 팔순잔치 때, 예, 약속을 하는 거 약속.
예, 하실래요? 진짜요? 그때는 공짜로 가요, 예? 예.
공짜, 공짜죠, 공짜.
어, 공짜, 공짜.
예.
나도 공짜! 아무데나 갖다 써, 나는. 예.
네, 제가 팔순잔치 때 어, 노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뜻깊은 일이죠.
야. 예.
제가 누군가의 그,
뭔 노래 부를 팔순자시 나가 잘 알아.
네.
뭔 노래 부르야 되냐면은, 야, 팔순이니까. 천살이 딱따구리는 없는 군영도 잘 울려.
잘하시네요, 잘하신다.
우리 집에 처문대기는 인두 군영도 못 들어. 아, 여러 노래를 해보죠.
잘하시네.
그죠? 아, 좋아, 좋아. 이번에, 이번에 내가 한번 해볼게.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아주 인상적인 거, 이거 누가 있어, 이거. 저 젊은 사람이, 나영님, 몇, 몇 살쯤 결혼할래요? <laughs> 누구예요, 누구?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예요, 누구?
어, 저기 있네. 예, 지,
몇 살쯤 결혼할 거냐고요?
지민이 몇 살인지.
나이가 좀 있어 보이시는데?
예? 예? 몇 살이요? 오십?
오십이래요, 오십.
오십. 예.
저는요, 어, 지금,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
없어요?
저는 혼자서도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고, 제 주변에는 재밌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아직 연애와 그리고 결혼에는 정말 관심이 없습니다.
예. 예. 몇 살 먹었다고 넌 이제는 가는 이 사람이.
아니, 제 친구들은 막 결혼한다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음.
저는 아직까지는 어, 관심이 없고, 어, 좀 더 친구들이랑 놀고 친한 사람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저는 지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왜냐면은 그거 말고도 재밌는 게 너무 많거든요, 세상에.
아, 그래요?
네.
걱정, 신경 끄시오, 잉?
네, 신경.
시집갈 일 없다네, 아직. <laughs> 다시 한번.
네.
다시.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여러 개 있었는데, 아이고.
이게 <laughs> 제가 진짜 못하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애교가 저는 저는 애교가 없어요.
애, 애교가 없어요? 지금 애교 있는 것 같구만.
제 지금 지금 축농증 걸려서 콧소리 때문에 애교가 있는 거지 없어요.
응. 뭐, 뭐,
근데 부모님 모시고 부산에서 왔어요.
어.
나영 공주님 애교 삼 종 세트 보고 싶어요 라고 하셨는데,
어디세요? 부산에서 여기까지 어디? 어디요? 오마, 저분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예, 선물 선물 주세요.
어, 선물 저 풍선 많이 있어.
선물 뭐 있어요?
밖에 걸어놓은 거. 풍선 일단 다섯 개 갖고 가세요. 그 밖에 전부 다 많이 걸어놨어.
네.
아,
부산에서 이렇게 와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부산에서 왔는데, 응.
부산에서 와주셨대요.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나가나 또 볼까? 예?
애교요?
애교, 애교 좀 부려봐래.
어, 제가 진짜 못하는 거예요, 애교는.
예.
애교는 못하고.
나, 나 가만히 있으니까 나한테 부린다 하고.
아니, 그, 그거 말고 제가 하트로 그러면, 어, 하트 삼 종 세트 해드릴게요.
아, 하트 삼 종 세트.
네.
하나, 둘, 셋. 아, 너무 다, 너무 좀 단순한디?
그래도 제가 한 거 치고는 되게 센 거예요.
응. 그래, 또 한번, 또, 또 한번 봐보세요.
올 한 해 제일 잘한 일은 나영의 버스 들은 일. 나영이를 알고 응원하고 좋아할 수 있어서 뿌듯한 한 해예요.
응.
반짝반짝 빛나요. 영원히 우리의 빛이 되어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누구신가요?
누구예요?
네, 여기 앞에 계신 언니분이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어, 솔직히 말해서 버스가 제일 처음 나온 곡이잖아요.
예.
근데도 제가 부를 때 약간 조금 부끄러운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나보다,
왜냐면은 버스 떠났어요 라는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이건 뭘까 이런.
예. 근데, 저, 잠깐만.
예.
나보다 케이스텍, 케이티엑스 타고.
아니 그니까요. 버스 떠났다는 게 진짜 버스가 떠났다는 말이 아니라 아까 제가 처음에 했는데 집중을 안 하셨는데 노래 그게 무슨 노래냐면은 이제 남자가 여자를 놓쳤다 그런 뜻의 버스 떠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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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뭐 고속버스가 떠나버렸다 이런 말이 아니라고요.
아. 아, 그래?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노래를 처음 받았을 때 되게 어 좀 음, 어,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할까?
응. 어.
내가 뭐 연애를 해본 것도 아니고 누구랑 헤어져 본 것도 아닌데 내가 이 노래를 어떻게 할까 했는데 굉장히 어린 언니들이 버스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미스트롯 하고 나서 제가 예?
돈이 없었겠냐. 돈이 없었다.
아니 그러니까 버스 떠났어요가 매력 있다잖아요, 노래가.
아, 매력이 있어.
예.
버스가 매력이 있었더니.
예, 그런 그런 느낌이 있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버스를 행사 때 잘 안 불렀어요. 부끄러워가지고.
아.
근데 언니들이 와가지고 왜 그 노래를 안 부르냐, 언제 그 노래 불러줄래 해서 오늘 그래서 버스 삼 주년 기념으로 제가 팬미팅을 하면서 첫 어, 노래로 버스를 불렀잖아요. 마음에 드시나요?
아. 그래서 첫 번째.
드디어 제가 불러드렸습니다.
내가 우리 나영 씨 때문에 욕을 한번 먹었어요.
왜요?
아, 행사하는데 버스 떠나서 안 부르고 가버렸다, 얘.
예?
버스 떠나서, 예.
네.
버스를 안 부르고 가버렸대. 그 노래 듣고 싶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저는 몰랐어요. 그 노래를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어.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첫 곡으로 준비를 한 거예요.
예. 그 버스 떠났어요를 좋아하는 사람이 몇 살이냐면 육십일곱 살 먹었어. 근데 맨날 사람만 보면 버스 떠났어요.
음이 틀렸어요.
어? 어?
음을, 음이라도 맞춰야지.
아니. 어찌, 어찌 깨는지.
버스 떠났어요. 이게 음이에요.
아, 버스 떠났어요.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다시 한번, 우리 저 팬미팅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시작!
훨씬 잘하시죠?
어? 아니, 예.
아니, 오늘 사회자님이 노래 연습을 안 해오셔가지고 제가 또 다른 거 한번 어, 어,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 예, 나는, 그,
이게 뭘까?
뭐야? 뭐야? 야,
버스 아끼는 또 버스 이야기네요.
예.
오늘을 평생 기억할 거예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버스 불러주세요. 데뷔 삼 주년 축하해! 라고 해주셨습니다. 누구십니까?
아,
또 앞에 계신 언니분이네요.
아, 그래요?
이 언니도 버스를 좋아해요.
옆에? 예.
저, 저 나빌레라 팬분인데 항상 편지를 써주는데 거기 왜 버스를 안 부르냐, 버스 들으려고 하는데 오늘도 안 불렀네?
아, 예. 예. 예.
이렇게 진짜 버스를 좋아해요. 저는 그렇게까지 좋아해 주시는 줄 몰랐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들려드렸으니까
나가 뭐 물어볼까? 누, 누구냐?
읽어주세요.
글씨가 쬐깐히 있어갖고 나이씨가 읽어봐.
나영 대장님, 삼 주년 축하드립니다.
응.
앞으로 계속 승승장구 하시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누구요?
아니 뭐 이런 거는 다들 쓰시겠죠.
예?
쓰시겠죠. 응원, 응원의 메시지니까.
응원의 메시지 글씨 좀 크게 쓰시오. 나이는 젊게 잘 되긴 같구만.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좀 사연 같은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사, 사연 같은 것이
네. 어, 이거.
사연 안 쓰고 맨날 승승장구고.
나도 순천의 딸이에요.
응.
선재 언니. 선재 언니가 누구죠?
어디?
어, 선재 언니도 순천의 딸이라고.
몸에 그 연식이 좀 됐는데 순천의 할머니라 그시오 그냥.
저랑 똑같으시네요. 순천의 딸. 어디세요?
자,
자, 이것도 있네요.
예,
탕수육, 부먹, 찍먹. 근데 그 어르신분들은 모를 수가 있어요. 부먹, 찍먹이 뭔지.
예.
탕수육을 먹을 때 소스를 부어 먹는지 아니면 따로 찍어 먹는지를 물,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아, 우리는 부숴갖고 먹지.
누가, 누가 하신 거죠, 이거?
누구요? 아, 저기 젊은 총각이만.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오빠라고 하겠습니다.
어, 나 괜찮게 부숴갖고 먹어. 예?
오빠는 어떻게 드세요?
어, 저랑 똑같아요.
예?
찍먹, 찍먹.
어, 지금 뭐, 이게
찍어 먹는 거. 부어 먹으면은 그게 눅눅해져가지고 맛이 없어요.
좀 젊으면 찍어 먹고, 나이 드신 분은 그냥 찍은 걸 잊어볼게 그냥 부어갖고 먹고, 다 그 차이요.
찍먹. 그렇죠.
예. 이 젊은 사람들 찍어서 먹고, 나이 드신 분은 부숴서 먹고, 이?
네.
예. 요거, 요거.
이거요?
글씨가 겁나게 있구만.
아, 이거 할게요.
시작되게 이구나.
미스트롯 쓰리 경연 시 극도의 긴장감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누구신가요?
어머.
잠깐만요.
저분은 완전히 찐팬이야.
왜요? 제가 이거 어, 긴장감을 어떻게 푸는지 말씀드리면 뭐 어디 미스터 트롯이라도 나가시려고요?
예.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긴장감은 풀 수가 없어요.
예.
그냥 하는 거예요, 눈 감고.
어. 전부 보니까 미스터 나갈 글씨가 아니에요.
예, 미스트롯,
예. 노래 좀, 노래 좀 할지 아요? 포에, 포에 나도 나가려면 버스 떠났어요.
미스터 트롯 포에 음이 틀리다고요.
아, 음이, 어찌, 음을 어떻게든 하나, 둘, 셋.
음이 틀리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예.
이거 김혜자 선생님 성대모사 라이브로 보내주세요.
어? 어.
합니다. 김혜자 선생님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뭐 미스 쓰리랑을 보셨나봐요. 그래서 미스 쓰리랑 보고 이제 김혜자 선생님 성대모사 라이브로 해달라고. 누가 하신 거죠? 김혜자 선생님 라이브 이거 또 했네요. 또.
너 몇 장 썼어? 어, 이제, 이제 끝이야. 예. 많이 쓰다고 상품 안 주고, 이제 풍선도 갖고 가. 전부 때 세 번째 거 줄게. 예. 자.
어, 나영 대장님 꺾기는 배운 건가요? 아니면 스스로 터득했나요? 저는 어, 삼 년 전에는 노래를 정말 정말 못했어요. 지금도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 삼 년 전에는 더 못했어요.
어.
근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어, 노래를 배웠다기보다는 연습으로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 꺾기를 제가 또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제가 꺾기 연습도 하겠습니다. 꺾기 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어. 꼭, 꽃길 나가잖아요. 갈매기. 옴싹, 옴싹. 나가, 나가라, 뽑아보라.
자, 마지막으로 하나 뽑겠습니다.
예. 오케이. 사연이 아니네, 별로 없네.
삼 주년 축하하셨는데요?
응? 난, 나도 뽑은 왜 이런 거 뽑냐?
네. 네, 그것도 삼 주년 축하 메시지이기 때문에 제가 또
네, 삼 주년 축하. 자, 마지막으로 좋은 거 하나 뽑으세요.
네.
다 좋겠지만은, 네.
나영 계장님의 김치는 평생 밥집 이 호가 책임집니다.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아, 박수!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김치를 항상 담궈주시거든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고 제가 매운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입맛에 맞춰서 청양 저기 계시는 팬분이.
김치는 누가 담았어? 누구요? 아유.
그래서 저 항상 김치를 주셔서
남는 거 있으면 한 폭씩이라도 그냥. 없어? 연, 연은 이제 됐어.
너무 감사합니다.
난 안 믿어. <laughs> 자, 팬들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좀 어떤가요?
네. 제가 이제, 어, 팬미팅 같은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항상 행사에서만 이제 나빌레라 팬 여러분들 만나서.